파이팅 파이팅.
근데 민수 딜러 아니라고 했거든, 민수야.
자라필 자라필.
맥도필.
오씨, 야탄데? 성원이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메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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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컷.
밀었어. 그래서 밀어놨으면 됐어.
어 건진이 거기 가시면 안 돼요?
이 층 호그, 이 층 호그.
아, 정칼 걸 그랬나.
호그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피 숫자로 사. 피 숫자로 사. 아 침 뱉으면 죽어. 누나 누나 정신 차려. 아유 나이스.
나이스.
야타 없다?
메이드.
야 민수 앞에 자리야 볼 수 있냐?
그래?
야, 따가.
기다려봐.
민수 앞에 앞에 맥크리 볼래 민수야? 볼 수 있냐 정면에?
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와봐, 와봐, 와봐. 오면, 오면 갈게, 오면 갈게, 오면 갈게, 오면 갈게.
바로 바로 니 발 밑에 바로 니 발 밑에 바로 니 발가락 밑에. 나이스 자리야 필. 나이스. 메이 메이 어렵고 메이. 아이고 아깝다. 어 건진이 거기 위험해요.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아 민수 안와볼래?
알아보는 중. 아나필.
이게 힐 되나?
아 수면총 뺐어 수면총 뺐어. 지하에 아직 맥크리 있어 민수야.
어우, 쉣. 나 끌렸어.
화물 밀게요.
맥크리 여기 있을 텐데? 아 죽었네? 먼저 확인!
번지, 거.
아, 저기 지인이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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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뺐어, 다 뺐어.
아,
뽕이랑 호그로공이랑 다 뺐어.
우리 빠졌어요.
야, 그래 빠짐 뛸게요. 자방 빠졌다.
그래, 그래 빠졌어요, 지금.
안아보러 갈게요, 잠깐.
네.
오. 야, 나 오늘 죽었다.
약간 뺄게, 뺄게. 트레 죽어가지고.
위에 있는 거 봤네.
야, 뭐야, 이거 야타.
철 뺐어요. 아, 먼저 널린다. 아.
완전 필. 어, 잔다. 큰일 났다.
나이스, 건조질.
나이스 건졌네.
나이스.
먹었어?
어, 하나, 둘, 셋. 나이스.
야, 성관 빠졌어.
어, 보러 할게. 갈랐어, 갈랐어. 야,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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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오해님. 민수야, 올 수 있냐? 죽었냐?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이스 뭐야.
원숭이 필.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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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민수야, 야타 있다, 민수야, 야타 있다. 어, 아나 산다, 아나 산다, 민수야. 이거 잡아라, 니가. 민수야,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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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잡아.
화물, 화물에,
민수 자리 해보자.
나, 나의,
자리 필.
어, 잡았네.
야, 리퍼 있어.
맥크리, 맥크리, 리퍼, 리퍼.
나이스. 저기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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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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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laughs> 미친 새끼.
왜 뛰어가는 것 봐.
아, 무섭다, 여기.
오씨, 뭐야. 아, 디바가 밀었어. <laughs> 아씨.
좋았다. 어, 죄송해, 죄송해. 대신 막아줄게, 대신 막아줄게.
라라라라라라라라
누나, 누나, 거기 있으면 우리 힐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친, 이건 아니지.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 서운하네. 기다려, 기다려. 자리 잡는 중. 민수야, 갈래?
아, 깨놨어. 디바 깨놨어.
민수야, 오른쪽에 맥크리 있거든?
디바 깨놨어.
아직 못 오지. 아, 성훈아 보러 갈게, 그럼.
나 힐 한 번만.
아, 리퍼, 아, 존나 봐. 아, 아, 리퍼 존나 봐. 아, 아, 존나 봐, 리퍼.
자리야, 맥크리필, 둘 다 필.
이거 아더님 살려줄 수 있을까요, 혹시? 감사합니다. 어어어. 아, 민수야, 야타 보러 갈래?
얘 야타, 야타, 야타.
디바가 나물고.
아니, 선지 나한테 일 인궁 쓰는데?
얘 야타, 야타. 아, 힐 받네.
어, 왜 안 맞, 갑자기?
아, 궁을 못 썼네요. 아, 선지 나만 때려.
그럼 너만 때리지, 원숭이만 때리지.
나만 때려. <laughs>
너가 제일 엉덩이가 커서 그래.
하하. 아, 민수야, 같이 들어가자, 빨리. 어딨어.
야, 이 층에 우리 뒤, 뒤, 이 층에 리퍼.
기다려, 기다려. 우리도 오면.
뭔, 뭔가 더 빨봤는데?
<laughs> 야, 저 리퍼.
힐
<laughs> 리퍼, 리퍼.
맥크리도.
야, 이거, 야, 이거 맥, 아, 저거, 야타 보러 가자.
아, 먼지야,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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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먼지 고리, 먼지 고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 아이고, 아, 나 계속 터지네, 한 방에.
자탄 가나, 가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안 맞네.
딜러 다커, 딜러 다커.
야, 민수야. 아, 야타, 야타, 야타. 정면 야타, 민수야.
안 와. 어, 저, 씨발.
왜 안 맞지? 와!
야, 그거 밀면 어떡해, 이 새끼야.
먼지야!
뭐하니?
어, 아, 나 일 초 만에 녹는데?
여기 이상해.
리퍼, 리퍼에 부조화인데,
여기 이상해. 아니, 리퍼니까, 리퍼니까.
<laughs> 아니, 부조화 맞고 그냥 살살 녹아.
리퍼에 부조화도 있는데.
두부야, 무슨.
자리야를 해야겠다.
뭐지? 다 잡았어.
오, 뭐야, 테도우메이커. 나 점프 없다, 민수야. 아, 깊게 못 들어가. 니가 잡아야 돼, 이거.
가자, 가자.
우리 아나가 없다는 거예요? 상대 아나가 없다는 거예요?
오른쪽 끝에 하나 있는데? 민수야? 돌아갈 수 있냐?
아, 오케이, 오케이.
주방 있어요.
맥필, 맥필.
야, 정말 쏘는데 왜?
맥필, 맥필.
아, 아, 존나, 존나, 아, 존나 아파. 아.
맞아야겠다.
아,
올랄라.
도망가!
내, 화- 내 화면에는 점멸 쓴 걸로 나오는데, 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씨, 몇 명 케어해주는 거야, 저기. 아.
어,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어, 앞에 야타.
있어, 있어. 야타 계속 있어.
야타필, 야타필.
야타 떴어, 야타 떴어.
자리야 잡아먹는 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대가를 치를 뿐.
아, 민수야, 오른쪽 끝에 하나, 하나 있거든, 민수야? 아나 보러 가자.
안아 보러 가자, 안아 보러 가자.
보면 대머리.
야, 뽕뱅인데, 민수야?
어.
아, 나 또 왜 이거 <laughs> 죽는 거야? 뭐, 이거 못 맞추지. 아, 개웃기네.
오, 나목이 잘 쏘다.
어, 야, 뭐냐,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뛰자.
아, 미친.
네 명이, 세 명이서 뛰면 되지 않을까?
아니, 갈 거면은 우리가 이렇게 어그로 뺄 때 형이 다 잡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네 명, 네
내가? 위도 내렸는데?
나랑 민수랑 어그로 다 빼주잖아.
명씩 어그로 끌고 있잖아.
상대 맥, 맥리퍼랑 아무것도 못해, 위도우면.
나 위도 내렸다니까?
야타 던졌는데?
초월 빠지고.
자리 어디? 자리 어디?
아, 리퍼 너무 아파. <laughs>
디바 로봇 깨봐, 이거. 디바 로봇.
와, 얘 톱난 쓰네, 뭔지?
디바 로봇.
이거 아파.
어? 나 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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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선생님들 리퍼, 선생님들 리퍼. 선생님들 리퍼, 리퍼, 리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어, 밀었.
아이, 쉽네.
조패, 조패.
나이스.
점수 대 영. 공수 변경.
<laughs> 뭔가, 빡게만 하면 안 될 것 같아.
왜?
왜?
먼저한테 화, 먼저 화내고 있어?
아니, 아니. 나목, 나목이하고 지은이 딜러 했는데, <laughs> 너랑 나랑 이렇게 양악하면은 <laughs> 좀 그, 그림이 좀 그렇잖아.
아니야, 우리 양악 아니야. 빡겜했어.
맞아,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나 이악 물고 했어.
솔직히, 솔직히 존나 빡겜했어, 우리.
나 이악, 이악 물고 했어, 솔직히.
우리, 이건 양악이라 할 수 없지.
이 꽉 물었거든, 나?
어, 솔직히 나 어운이 약간 중간 것 같아.
흠.
저 딜 한번 해볼게요.
아, 하고 싶은 거 하십시오, 관장님.
그럼 나 탱커에 해야지.
아, 뭐야, 태성 형이랑 탱듀오야?
아, 태성이 형, 레킹볼 잘해. 잘하나? 아.
오케이.
뭐 하지 말라고? 알았어. 다른 거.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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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알았어. 이거 할게.
아, 저스 조크, 저스, 아, 형, 저스 조크.
흠. 루.
아, 나의 마음을 이렇게 못 알아주네.
근데 민수야, 너 그거 들으면 얘기나 말 나오지 않겠냐? <laughs> 민수야, 너 그거, 그거, 그거.
그래.
어, 아니야. 뭐, 우리 어음 열심히 깨물고 하고 있으니까.
그래.
어,
우리 시간도 안 남기고 졌어. 안 밀려 졌어.
어.
이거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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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힘들었어.
그 원숭이, 제 자리야, 맥크리, 너, 너, 어, 나 들켰다.
어, 잘못 뛰었다. <laughs> 아, 존나 아파, 잘못 뛰었어.
큰일 났다.
우와 어. 깜짝 놀랐네.
야, 야, 이거, 야, 이거 나온다.
원숭이 없어, 원숭이 없어.
아, 야, 메이 있는데?
아, 잘못 뛰었다. 아, 잘못 뛰었다. 잠깐만. 아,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어요, 선생님. 잘못 뛰었어요. 잘못 뛰었어요.
저기 안 하나 따놨어, 안 하나 따놨어, 안 하나 따놨어.
잘못 뛰었어요.
이거 나 찍으면 바로 같이 들어가줘야겠다.
안 하나 없어. 가보자, 이거.
<laughs> 맞아. 하늘 못 봄.
나이스 케어, 나이스 케어.
너무 눈부셔.
어제 필인데?
어 우리 화물 화물 엄청 밀렸어요.
어?
우리 우리 약간 공수 위치가 바뀌었죠?
어, 나 혼자. 나이스 태성이야.
지하 야타. 뭐야, 저 화물 누가 미는 거야?
어디 화물
뭐야, 화물 왜 밀려?
네 메이, 메이.
아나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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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먹질하다 졌어.
어, 야, 나 꼈어. 아, 나, 나 이거 얼음팩 꼈어.
어, 나이스. 이거, 이거 어떻게 살렸나, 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네.
대가를 치를
아 석양 싫어요.
석양, 석양, 어떻게 해봐, 이거. 석양, 석양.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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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 다 나갔어.
네. 우리 뒤에 윈스턴이 힐러 물어요.
준영 잡자.
제가 곁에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 괜찮아요.
어떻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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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나 뒤에.
야, 자리야, 왜 여기 있어?
아, 미친.
아더님 올라와요. 아더님 여기 올라와요. 원숭이 있는데 이 층 올라와 있어요.
뭐, 지은이 반응하네.
어.
아, 석양 저게 땡겨 있다고? 간다? 이, 예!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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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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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 민수야.
안 돼. 짧았어.
아, 민수야.
아, 뭐하냐, 김태성.
아, 이 정도면. 아, 야래, 야래.
아, 아파. 아, 선주 나 이 새끼 이 자식이.
야, 뛰어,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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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가자 가자 가자.
아, 간다.
맥클이 없고,
안돼.
영웅은 죽지 않아.
아나 없고.
윈스턴 딸피, 윈스턴 완전 딸피.
대가를 치를 뿐.
야, 개판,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뭔지. 어, 매일 우리, 어? 복수했다.
야, 이거 자리야 던졌는데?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일오칠칠 일오칠칠
아니, 아니. 이거 <laughs> 안 들어갈랬는데 누나가 뻥 줘가지고 그냥 들어갔다가 뒤졌어.
일오칠칠 일오칠칠.
아, 나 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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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얼어요 저 얼어요 저 얼어요.
Let it go, let it go.
<laughs>
홀딩이 없네.
원숭이 패줄게, 원숭이 패줄게.
원숭이 완전 딸피.
우와, 나 죽을 뻔했어 방금.
잡았어 잡았어 원숭이.
야, 가자.
감사합니다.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힐 주세요.
이제 가자.
뭐지? 맥크리 소리 나지?
이제 어디가? 가자며. 이 새끼 어디 갔어?
어, 야, 간다.
아니 가자며.
왔어, 왔어, 나 왔어, 이 새끼야.
아, 왜 안 맞?
석양 정면, 석양 정면. 끝까지 땡긴다 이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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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우리 화물 밀어요.
야, 피!
화물 화물 화물
한번
아나, 아나, 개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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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나, 피. 야, 아나, 아나, 아, 까비.
아, 네, 자리야 딸피. 자리야 완전.
아,
조졌다, 리스폰 꼬였다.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이거 약간 민수가 균형의 수호자 역할을 해치게 해주는데?
이거 야무지게 해줘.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선지훈 점에서 까부는데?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중.
철 뺐, 철 뺐어, 철 뺐어.
아, 진짜.
아니 철 뺐어.
<laughs>
<laughs> 아니 철 뺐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한번 찍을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가자, 가자, 가자.
대가를 치를 뿐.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야, 뭐, 음, 찍는다며 왜 아무도 안 와?
아, 나도 얻는다.
<laughs>
나 혼자 뛰어 맨날. 아, 나, 아.
아, 뭔 소리야. 내가 뒤에서 띄워줬는데.
야, 우리 자꾸 원숭이 자.
가자. 야, 한 번만 그거 맥크리 보다가 우리 화물, 어, 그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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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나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다, 잡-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자리야 볼래, 이거? 야, 자리야, 아, 야, 야타 봐봐, 야타 봐봐.
아, 막타, 막타야, 막타야, 막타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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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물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맨날 다 잡았대, 쟤는.
아, 아, 진짜 다 잡았어.
아, 트레 안 할래 했는데.
아, 균형의 수호자 깨졌네. 아야.
벌써 쳤다.
야, 너 올라오면 어떡해.
어우, 죽을 뻔했어. 어우, 죽었네?
도라이야?
이게 죽네. 나이스, 승효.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 나 왜 혼자 뛰었니? 앞에 아무도 없었구나.
말도 안 하고, 방금 말도 안 하고 뛰었어.
민성 하자, 민성 하자.
뛰어봐, 뛰어봐.
민성 하자.
고고고.
야, 봤을 때 우리 윈스턴 패기로 깡깡 돌았어.
야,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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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어, 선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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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봄브라며.
태성이 형 해킹 좀 빼줘.
어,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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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아, 형은 안 죽잖아, 빼도.
아, 해킹 빼줄게.
<laughs> 야, 민성 갈 준비해봐, 태성 형이 빼면.
기다려봐.
어, 그냥 준비만 하고 있어. 태성이 빼면 말해줘. 홍숭이. 아, 민수야, 너 본 거 같다?
야, 야타, 야, 야, 야타 빼는 중.
일 층에, 일 층에, 일 층에.
원숭이 뒤에 물려.
아!
어, 재밌어.
그,
아, 우리 공 많다.
아,
어,
어, 막았어?
뭐야?
세나 있는가 보다.
와. 아, 아, 그러냐. 아프다. 아, 아야.
원숭이 뒤에 물고.
아, 봐봐, 다 했다니까.
<laughs> 저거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뭘, 뭘 다 했죠, 선생님?
저측에 육십사 퍼센트 보이지? 야무지다고. <laughs>